대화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가져가지 않고 그대로 놔둔 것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며 자신의 행동이 잘못되었다, 내가 죄를 지었다라고 고백하는 사울의 장면입니다. 사울에게 대답하는 다윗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여러 가지를 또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용 관찰 1번입니다. 사울은 자신의 생명을 살려준 다윗에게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우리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21절 말씀, 오늘 본문 21절 함께 읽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사울은 다윗에게 자신이 잘못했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분명하게 내가 범죄하였다라고 고백을 하죠. 그리고 그토록 죽이고 싶어 했던 다윗을 향해 이렇게 부릅니다. 내 아들 다윗아, 내 아들. 그리고 용서를 구하며 다시는 너를 해하지 않으리라고 다짐을 하며 다윗에게 돌아오너라 라고 말을 합니다. 다윗은 그런데 사울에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더 이상 사울의 말을 신뢰하고 믿을 수 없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에야 사울이 내가 범죄했다, 돌아오라, 내가 너를 해하지 않겠다라고 말을 하지만 사울이 언제 돌변할지 모르기 때문에 다윗은 사울에게 돌아가지 않는 겁니다. 그동안 그가 지켜봤던, 다윗이 지켜봤던 사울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것이 내용 관찰 2번이죠. 다윗은 자신의 잘못을 시인한 사울에게 어떻게 반응합니까? 자신에게 돌아오라는 이 사울의 청을 다윗은 거절합니다. 그리고 소년을 보내서 자신이 가지고 온 창을 가져가게끔 합니다. 이 창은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사울이 잠들어 있을 때 창과 물병을 가지고 왔죠. 그런데 다윗은 그것을 다시 돌려줍니다. 왜 돌려줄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창은 당시 왕이 가진 왕의 상징, 왕의 권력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을 존중하는 의미로 다시 그것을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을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함께 읽었던 오늘 본문 23절 말씀이죠. 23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이번에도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해서 말합니다. 이어서 24절에서 다윗은 또한 이렇게 말합니다. 사울의 생명을 소중히 여긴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자신의 생명을 귀히 여기고 구하여 내시기를 바란다라고 고백을 하죠. 그러니 지금 다윗의 고백 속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만을 온전히 신뢰하고 굳건하게 믿는, 신뢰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당당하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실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3번 연구와 묵상입니다. 다윗은 왜 자신의 선한 의도와 행위를 강조하면서 여호와의 이름을 반복적으로 드러냅니까? 다윗은 말을 하며 계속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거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윗 자신이 지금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신실하게 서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고 모든 일을 하나님 앞에서 한다는 하나님 앞에서 참된 다윗의 신앙 고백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래서 사울에게 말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계속해서 거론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하시고 모든 것을 결정해 주시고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라는 그 사실을 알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다윗의 고백을 통해서 느낄 수 있는 것이 있죠. 그것이 4번 느낀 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힘든 상황 속에 처한 다윗의 모든 것을 아시며 주목하고 계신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제가 만약에 다윗이라면 저는 더 이상 불안해하지 않을 겁니다. 사울에게 쫓기고 목숨의 위협을 받고 있지만 이제는 불안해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죠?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알아주고 계신데 무엇이 두렵단 말입니까? 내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따라서 달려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두려워 떨지 않고 힘든 가운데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굳게 의지하겠다는 이 시편 40편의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시편 40편 2절 다윗의 고백이죠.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이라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이고 다윗이 지금 이런 고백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겠습니까? 제가 만약에 하나님이라면 아, 다윗이 이제 진짜로 나를 의지하는구나. 말로만 나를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을 통해서 진짜 의지하고 나를 바라보는구나. 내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구나라고 생각하며 뿌듯함을 느끼지 않을까요? 그래서 다윗을 더더욱 지켜주고 다윗에게 모든 것을 해주고 싶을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모든 것을 해주는 것처럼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 함께 5번 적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입니다. <clears throat> 최근 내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한 것과 같은 경험을 했다면 언제입니까? 저는 이 5번 질문을, 적용 질문을 보면서 곧장 요셉이 생각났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너무나 미워했죠. 보디발의 집에서도 열심히 일했지만 오해를 받아 감옥에 갇힙니다. 너무나도 억울합니다. 내 편은 하나도 없어 보입니다. 부모님도 형제도 그 누구도 내 주위에 없어 보입니다. 외톨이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은 요셉을 향해 형통한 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 언제나 요셉과 함께 하셨던 그 모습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1절에 말씀을 드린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시고 하나님이 직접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하지만 성경 곳곳을 찾아봐도 하나님이 직접 요셉에게 나타나셨거나 하나님 음성을 들려주시지 않으셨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런 아픔들, 어려움들이 있다 하더라도 결코 다윗처럼 혹은 요셉처럼 좌절하지 마십시오. 언제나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면서 힘을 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알고 있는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이렇게 말하죠. 고린도후서 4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왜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하죠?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결단의 모습을 보며 우리가 함께 결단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5-1번이죠. 고난 속에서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내 삶에 주목하고 계심을 붙들고 나아가기 위해 무엇을 결단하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신뢰입니다. 다윗은 지금 100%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목숨을 빼앗아가고자 하는 사울에게서 다윗은 이런 말을 받아내죠. 25절을 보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아들 다윗아, 네게 복이 있을지로다. 사울은 지금 다윗을 죽이고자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사울로 하여금, 그의 원수로 하여금 이런 말을 듣습니다. 원수에게 복을 들을 만큼 다윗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권력자 사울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 한 분만 신뢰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승리케 해주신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신다라는 굳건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노년의 삶에 지었던 시편 23편 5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하죠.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자들만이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만 신뢰하십시오. 하나님을 언제나 오늘 그리고 내일도 영원토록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계시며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